지금 당장 기대한 결과를 얻지 못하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의욕을 잃게 됩니다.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잘하고자 하는 열정과 즐거움을 빼앗아가기 때문이죠. 그 결과 자신의 생각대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결과에 대한 열망이 너무나 강한 나머지 과정의 중요성은 쉽게 무시해버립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런 태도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어떤 결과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정체된 것처럼 느껴지고 자꾸만 조급한 마음이 생긴다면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내 인생에 의미 없는 시간은 없다 라고. 이 말이 더 빨리 더 앞서가려는 조급한 마음에 브레이크를 걸어줄 것입니다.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묵묵히 해내가는 사람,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접니다. 오늘 제가 읽은 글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저 또한 의미 없는 시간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이렇게 평범하지만 큰 사건, 사고 없이 나름 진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너무 잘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찾으면 그 일을 도전하는 거고, 도전하다가 실패하면 어쩌겠어요. 실패한 거지. 우리가 실패하고 싶어서 실패하는 것도 아닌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어떤 삶을 어떻게 살아가든지 단 한순간도 의미 없는 시간은 없습니다. 결국 다 우리에게 필요한 자양분이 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아, 그리고 파이팅!